자, 안녕하세요. 자, 수캐 방송의 수캐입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주인분께서 칠천칠백 달러 먹방 스케줄 맡기셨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일단 우리 항아리부터 확인해봤는데, 오, 아무것도 없어요. 자, 일단 열 개를 먹어야 되는 상황, 빨딱도 없고, 자, 푸카팩, 일단 푸카팩이란다. 뭔 개소리야. 자, 일단 보관함에 있는 어, 푸뽀 먼저 확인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올비. 자, 이건 아니지. 어, 자, 이거는 여기서, 자, 일단 불가마 나왔고요. 자, 좋았어요. 자, 일단 가마 미션 일단, 어, 시작하고, 자, 과연 여기서 또 이제 나올 것인가. 자, 올비 아이씨브레. 자, 여기서는, 음, 그렇지, 가마. 자, 원가마. 자, 다음은요. 아, 나 미치고 환장하겠네. 자, 다음은, 자, 두가마. 자, 여기서 쓰리가마. 좋아, 좋아. 자, 여기서, 자, 포가마. 자, 잘 나온다. 자, 푸뽀 또다시 아씨브레. 자, 여기서, 음, 좋아. 자, 파이브가마. 야, 잘 나와요, 형님들. 자, 일단 보관함 좀 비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일단 보관함, 어, 좀 강화를 먼저 하고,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가마를 잘 먹은 것 같아요, 형님들. 자, 일단 풀강을, 어, 풀강 안 되고, 자, 풀강 찍었고요. 자, 다음 거 또 이제 풀강을 또 가봐야죠. 그래서 보관함이 일단 이백육십 개, 이백육십 개라서 일단은, 어, 강화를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불가마 나쁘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좋게 나왔죠. 자, 이 A뿔 넣을게요. 풀강 찍었고요. 새로 오신 어, 형님들 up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풀강 또 찍었고, 자, 일단 한꺼번에, 예, 몰아서, 예, 몰아서 합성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일단 있는 불가마들, 어, 우리 삼겹살 구워 먹는 불가마 삼 초. 어, 갑자기 맛, 어, 삼, 예, 삼겹살이 먹고 싶다, 형님들. 아, 장난이고요. 자, 배가 고프긴 한데 그래도 일단 우리 주인분 좋은 거 먹여드려야 되죠, 형님들. 자, 일단 풀강 계속 일단 하고 있고요. 일단은 강화가 나쁘지 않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A도 강화를 해봐야 되겠죠, 형님들. A도 풀강을 찍고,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 뭐 옛날에 우리 썼던 보물상자, 보물상자도 이거 강화를 하면 과연 여기서 보물이 나올 것 같아요, 형님들. 예. 우리가 원하는 보물 나오겠죠? 안 나오면 씨부레 갖다 버려야지. 어. 자, 옛날에 쓰던 우리 블랙홀, 일회용 블랙홀 이것도 강화를 하고 풀강 찍었고요. 자, 이번에는 거울. 자, 신데렐라는 어려서, 어, 뭔 개소리예요? 예, 신데렐라가 아니죠, 형님들. 자, 일단 풀강 찍었고, 자, 이제 형님들, 어, 한번 뽑으러 가봐야죠. 자, 일단 보관함에 있는 거, 예, 마저 뽑고 푸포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올비 조졌다. 씨부레. 괜찮아, 괜찮아. 나올 거야. 아우, 야, 또 올비야? 이건 뭐야? 어, 이거 제끼고요. 어, 아닌데? 잠깐만, 일단 뽑아보자. 에이, 뭐야, 이거. 초곤장. 야, 일반 뽑기에서는 뭐 쓰레기밖에 안 나오겠죠. 그래도 B 나왔네. 야, 십팔 점. 아, 잘못 뽑았어. 아, 뭐야, 이거. 자, 일단 풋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뭐야, 이거. A뿔 하나 나온 거야? 아, 염병한다. 올비 조졌다. 야, 이거 가마가 잘 나와야 되는데. 어우, 야, 아까 똑같은 데자부가 일어난 것 같아, 형님들. 자, 야, 망하고 있어, 갑자기. 야, 그렇지. 원가마. 좋았어. 자, 우리 불가마. 자, 불가마가 나와야 돼요, 형님들. 아우, 야, 씨, A는 잘 나오는데 불가마가 안 나오네. 조졌다리. 망했다리. 자, 올비. 자, 계속 비만 나오고 있네요. 어, 비가 내린다. 샤라랄라랄라라. 뭔 개소리야. 아씨, 야, 진짜 비만 내리네? 이거 어떡하냐? 야, 잠깐, 야, 망했는데? 제발. 응, 아니야. 불가마가 안 나와. 자, 일단 형님들, 어, 보관함에 있는 거, 어, 대충 다 깐 것 같아요. 예, 이제 우리 푸포 한번. 자, 형님들, 이제 합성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합성은요. 아, 전자 발생기 거지 같은 거 나왔네요. 자, 이제 두 번째 합성. 자, 여기서, 음, 피카부 거지 같은 거. 자, 여기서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형님들. 우리 좀 약간의 기대는 하면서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드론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지가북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뭐 제스조건 파바, 어, 파바 나오나? 모르겠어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빨딱도 나온다고 하거든요, 형님들. 전자, 어, 말 그대로 전율, 형님들. 어우, 야, 야, 큰일 날 뻔했다. 전율, 어, 빨딱, 어, 나온다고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기대를, 약간의 기대를 좀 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아, 야, 근데 계속 쓰레기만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냐? 야, 큰일 났는데?
자, 일단 합성을 계속 해보고 있는 결과 좋은 건 안 나오고 있어요, 형님들. 야, 초건장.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강불발 거지 같네. 야, 옛날에는 좋은 행템이었는데 지금은 자, 개 구더기들이죠. 예, 구더기들. 구더기 총집합이에요. 자, 일단은 형님들 다 합성을 다 진행해 봤고요. 자, 이제 우리 보관함 가서 우리 항아리, 항아리 한번 가지러 가봅시다. 자, 깨진 항아리, 과연 깨진 항아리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항아리가 나오면 개이득인데. 자, 일단 처음부터 자, 스타트 어떻게 되나. 그렇지! 역시 항아리 좋고요. 아, 야, 잘못 갔어. 자, 가자. 아, 아, 내 멘탈도 깨지는 것 같아요. 어우, 야, 또 깨진 항아리. 조졌다리 씨부레. 야, 이거 어떡하냐? 야, 깨지, 어우, 그렇지. 항아리 좋고요. 아, 야, 또, 야, 이러면 안 돼. 야, 항아리가 나와야 돼. 야, 씨부레, 자, 잠깐만. 야, 이거 안 되는데? 야, 멘탈이 깨지고 있어요, 형님들. 우리 주인분 멘탈도 깨질 것 같아요. 예, 이걸 보고. 어, 야, 뭐야. 잘못 갔어요. 야, 제발. 나와라. 나와라. 어우, 진짜 조졌는데? 야, 이러다가 항아리 못 먹는 거 아닙니까, 형님들? 큰일 났어요. 그렇지, 항아리 좋고요. 아, 야, 또 깨졌어. 어, 지금 살짝, 어우, 좋아. 자, 항아리 좋고요. 야, 살짝, 그렇지. 연속 항아리, 게이드. 아우, 쓰리 항아리. 이게 또 수캐 클래스. 오지고, 아이고, 씨. 야, 말 끝나기 무섭게 또 깨지고, 깨지고, 멘탈 깨지고. 자, 몇 개인지 확인해 봅시다. 자, 일곱 개거든요, 형님들. 아, 근데 우리 주인분께서 지금 빨딱이 없어서 일곱 개도, 아, 전율. 아, 빨간 딱지를 못 먹고 있는 상황인데, 형님들. 자, 일단 우리 이후에 한번 걸어봅시다. 자, 여기 총 네 번. 아, 안 돼. 네 번을 걸 수 있는데, 여기서. 야, 계속 깨지고 있어요. 예, 멘탈이 깨지고 있어. 아, 야, 사 연속 깨지는 거 나오나요, 설마? 야, 씨부레 조졌다리. 야, 이거 우리 주인분한테 어떡합니까, 형님들. 큰일 났어요. 자, 일단 여기서 일 퍼의 기적. 음, 아니야. 일 퍼의 기적이 나올 것인가. 일단 빠르게 깎게요. 어, 일 퍼의 기적은 없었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조졌는데. 자, 형님들 이거 어떡합니까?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아, 다 깨졌어. 내 멘탈도 다 깨졌어. 자, 일단 우리 십오 종. 아, 자, 기대. 야, 갓개비. 갓개비 나쁘지 않죠. 자, 우리 주인분 갓개비. 자, 일단 중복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중복인가요? 음, 중복이야? 중복, 중, 중, 아, 씨부레 중복이야. 야, 이거 어떡하냐. 자, 다시 한번 또, 또 십오 종 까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자, 십오 종 여기서 레전더리? 응, 아니야. 아, 이거 어떡합니까, 형님들. 야, 계속 이상 쓰레기만 나오고 있어요. 이거 우리 주인분한테 이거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형님들. 큰일 났어요. 야, 그림자 인술서 이제 씨부레 꺼져. 야, 여기서 우리 전빨딱이, 우리 주인분이 원하시던 전빨딱이, 이런 개이득 십이득이 조조딸이 씨부레. 역시 또 수캐 클래스 오지고 지리고, 여기서 또 클래스 나오죠, 형님들. 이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아, 지렸다 진짜. 자, 우리 주인분 원하시던 전빨딱, 자, 가져가네요. 어, 기분 개 좋아. 이것 또한 수캐의 어, 설계였다. 이것 또한 설계였다. 하하하. 자, 다음 또 십오 종 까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스바. 자, 일단 우리 십 종 남았죠. 자, 십 종에서 레전더리 가나요? 과연 여기서? 아, 아니야. 저 비눗방울 장난감. 자, 일단 비눗방울 장난감도 나쁘진 않은데 우리 주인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어, 자, 과연 한번 봅시다. 아, 야, 비비방을 갖고 계시네. 자, 일단은 우리 전빨딱 축하드려요, 형님들. 자, 전빨딱 일단 우리 저 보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예, 보조 한번 바꿔봅시다. 자, 보조 최소 첫 턴 더블이나 아니면 무탈, 공방, 그리고 홀생, 이 네 개 중에 괜찮거든요, 형님들. 자, 일단 계속 쓰레기만 나오고 있고요. 어, 얘 대출, 어, 이거 버려. 어, 자, 월급. 월급 받아서 뭐합니까? 여기서 시-, 현실에서 월급을 많이 받아야지. <clears throat> 자, 계속 쓰레기만 나오고 있어요. 보김승, 어, 올림픽 꺼져. 자, 호출 꺼져. 야, 보김승 오질나게 쳐, 퍼준다, 진짜. 야, 이거 왜 계속 이거, 야, 제발, 보조, 야, 자, 가자. 야, 제발, 보조. 야, 좋은 거 떠야 돼. 야, 첫 턴 더블이라도 떠야 돼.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야, 어떡하지? 아우, 야, 개쓰레기만 나오고 있어요, 형님들. 그렇지! 자, 첫 턴 더블. 자, 일단 킵. 무조건 킵 해놔야죠, 형님들. 자, 일단 킵 해놓고요. 우리 주인분 거 이것도 풀각을 또 찍어 드려야지. 어, 우리 주인분이 지금, 어, 어, 제 방송에 지금 안 계신다고 하는데, 자, 이거, 어우, 또 이제 자기 계정 들어가면 또 기분 좋다고 또 저에게 연락이 오겠죠, 형님들. 어, 좋아, 좋아. 어, 뿌듯해. 생각만 해도 뿌듯하죠, 형님들. 자, 일단은 필요 없는 것들 넣고, 자, 풀강을 찍었고요. 자, 일단은, 어, 보조 딴 거 한번 봅시다. 어, 어, 손짓, 어, 공방, 자, 홀생. 아, 잠깐만. 야, 이거 겹치는데? 첫 턴 더블? 야, 우리 하이바. 자, 첫, 아, 야, 잠깐만. 하이바 저거 껴도 홀생. 자, 슈성기 딴 거 없습니까, 형님? 자, 아, 이거 어떡하냐? 슈성기 딴 거. 아, 그, 슈성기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밖에. 야, 이거 애매모호하다. 고급이 일단 겹쳐서. 그래도 일단은 형님들 전빨딱 뽑은 게 어딥니까? 어, 전빨딱 뽑은 게 어디야?
자, 일단 나중에 뭐 또 보급을 따로 바꾸시면 될 것 같고, 자, 전빨딱 형님 우리 축하드리면서, 자, 저는 여기서 기분 좋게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뾰로로.